네, 안녕하세요. 존경합니다. 구독자 선생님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함께 살펴볼 코인 메타디움 되겠습니다. 메타디움 54.30원 플러스 7.30% 3.7원에 대해서 반등을 좀 강하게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우리 구독자 형님께서 우리 메타디움 좀 제발 좀 영상을 한 번만 좀 찍어달라. 코인 상승님 믿고 제가 메타디움 100원까지 홀딩하겠습니다. 라고 이제 말씀을 좀 잘해주셔가지고 우리 R500 형님께 이 영상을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조만간 터질 겁니다. 윗방향으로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메타디움이 단기간에 어디를 돌파를 할 것이다. 100원을 돌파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무조건 여러분들이 홀딩을 하셔가지고 끝까지 끌고 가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단돈 100만원이 갑자기 얼마까지 늘어날 수가 있어요? 200만원까지 늘어날 수 있는 그런 기적적인 현상을 여러분들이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메타디움 코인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해봐야 되는데 제가 지겹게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좀 정리를 하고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1, 2, 3, 4, 5 임펄스 파동이 나왔고요. 그리고 ABCA, ABCB, ABCC 조정이 나왔어요. ABCC 조정이 나왔는데 여기 보시게 되시면은 거의 뭐 1파동 관련해서 거의 높은 확률로 지금 현재 파동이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지금부터는 어떻게 될 수가 있다. 1, 2, 3, 4, 5 임펄스 파동으로 전 고점을 돌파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메타디움 코인을 계속적으로 좀 분석을 하고 있는데, 메타디움을 계속적으로 분석을 하고 있는데, 사실 요 하락 파동하고 요 하락 파동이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조정이 끝났다. 조정이 끝났다. 조정이 끝났다. 조정이 끝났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어떻게 할 것이다. 방향성을 결정을 한 다음에 어떻게 될 것이다. 1, 2, 3, 4, 5 임펄스 파동으로 단기간에 어디를 돌파를 할 것이다. 100원을 돌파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메타디움 코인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김치 코인이에요. 김치 코인. 김치 코인이기 때문에 최근에 비트코인에 대한 현물 ETF로 인해서 메이저 코인이 상승을 했다라고 칩시다. 그런데 김치 코인은 상승이 나오지가 않았어요. 김치 코인이 언제 상승을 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냐면 비트코인이 옆으로 행보를 할 때, 상승을 한 다음에 옆으로 행보를 할 때 그때 누가 올라가냐? 김치코인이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이 상승을 했다가 옆으로 행보를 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자마자 지금 누가 올라가고 있어요? 메타디움 코인이 서서히 상승을 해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그런 기운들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생각을 하는 것은 여기에서 1, 2, 3, 4, 5 impulse 파동으로 올라가게 되면 단기간에 어디를 돌파를 할 거예요? 100원을 돌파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해가 되시는 분들, 자, 댓글로 1번이라고 남겨주세요. 나는 네가 하는 개소리를 도대체 이해를 할 수가 없다. 2번이라고 눌러주십시오. 달게 받겠습니다. 그러나 더욱더 최선에 대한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좀 많이 좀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지 않으시면 제가 메타디움 코인에 대해서 어떻게 영상을 계속적으로 찍어드릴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니십니까? 제 영상만 딸랑 보고서 구독을 안 해주신다라고 한다면 제가 어떻게 영상을 계속적으로 이어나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에 대한 응원이 저는 절실하게 필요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얘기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엄지 한 번씩 부탁드리고 가보도록 하죠. 자, 메타디움이 이제 12월 12일 날 staking contract 예치 자산에 대한 작업을 이행을 한다라고 해요. 그래서 많은 수급이 지금 현재 유지가 되면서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조건 매수 타이밍을 잡아주셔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타디움 10월 20일 날 mainnet hard fork Explorer에 대한 리뉴얼을 하였는데 10월 30일 날 복분자 하드 포크로 인해서 익스플로러 리뉴얼을 진행을 하였다. 블록 높이와 촌 주소 등 주요 지표에 대한 시각 데이터가 구현이 되면서 앞으로 모든 기능들이 플러스 알파적으로 추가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요런 상승이 나왔었죠. 자, 보시면은 10월 31일 날 나온 뉴스예요. 요 재료로 인해서 추가가 폭발적으로 주가가 상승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재료를 계속적으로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메타디움은 인도네시아 물류 생태계 진출에 대해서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을 했어요. 앞으로 메타디움은 ICS 로지스틱스 이번 파트너십을 통해 인도네시아 물류 시장을 대상으로 블록체인 기반 신원인증 프로젝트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추진을 한다라고 합니다. 인도네시아는 전체 인구의 많은 구성원이 이루고 있는데 젊은 세대가 이끌어가는 한류 열풍으로 K-팝 관련 물량도 꾸준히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신원 인증에 대한 필요성이 증가되는 그런 추세다라는 것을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오지스 오르빗 브릿지 신규 mainnet 메타디움 연결에 대해서 내용을 얘기를 하고 있다. 생태계 진출을 하며 multi-chain 기반 성장으로 첫 발판을 마련할 가능성이 충분히 높다. Mainnet, 플랫폼, 유저 등 연결을 해서 생태계에 대한 안정화, 블록체인 생태계의 안정화에 대한 성장을 지원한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메타디움 코인은 무조건 김치코인으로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무조건 어떻게 해야 된다? 무조건 봐야 한다. 당구장 표시 여러분들 3개, 4개, 7개씩 쳐주시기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메타디움 드림에이스 인도네시아 모빌리티 생태계에 대해서 진출을 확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글로벌 결제 분야로 사업을 확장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 비트코인이 살짝 추가적인 상승을 했다가 옆으로 횡보를 하는 그런 시점에 누가 상승을 할 수가 있어요? 김치코인들이 하나둘씩 폭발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메타디움 지금 무조건 매수 타이밍 빠르게 잡아주시면 굉장히 큰 수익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메타디움 코인에 대한 내용들을 좀 정리를 해봤는데 지금 자리를 잡고 있죠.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여기 부분에서 한 방만 치면 됩니다. 한 방만 치면 되면 전고점 돌파가 이루어지고, 만약에 한 방이 치게 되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가 있어요? 100원까지 빠르게 주가가 폭발적으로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눈여겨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주식 같은 경우는 상한가 제도와 하한가 제도가 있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30%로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코인 같은 경우는 24시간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떻게 될 수가 있다? 오늘 한 번에 100% 이상까지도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0%에 대해서 우물쭈물 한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100%에 대한 수익을 볼 수 있겠냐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좀 다르게 생각을 바꿔서 생각을 해주시게 되시면 메타디움 코인에 대해서 큰 수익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질문사항 만약에 있다라고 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메타디움 코인에 대한 질문들 답변 빠르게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코인 상승에서 지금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코인 유튜브를 보시면서 매수, 매도를 좀 참고를 하고 계시는데, 수익은 잘 나시는지 모르겠어요. 내가 매수를 하게 되면 희한하게 떨어지고, 내가 매도를 하게 되면 희한하게 올라간다. 이 코인 투자라는 게 굉장히 힘든 여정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카톡방으로 이제 들어오시게 되시면 많은 정보 드리면서 그 안에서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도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고 입장을 해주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평생 동안 제가 무료로 카톡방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10만 유튜버까지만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구독 눌러주시면 제가 카톡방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카톡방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매일 하루에 한 개씩 코인을 무료로 추첨을 해드리고 있는데 시간대가 정해져 있어요.
9시에서 하나 드리고 9시에서 한 개 드리고 그리고 4시에 한 개 드리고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매수하셔가지고 만약에 좀 내키지 않는다, 매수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면은 매수 안 하셔도 되는 것이고, 한 일주일 정도에서 한 2주일 정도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어떤 코인이 나가는지, 어떻게 수익이 나는지, 내 계좌가 어떻게 불어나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해보신다라고 한다면 코인 상승에 대한 실력을 어느 정도 믿을 수 있으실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하루에 코인 시장을 보는 시간이 거의 한 6시간 정도 돼요. 모니터링을 계속적으로 안 떠나고 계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애기 보는 누님들까지, 그리고 대학생 다니시는 분들 들어오셔서 매일 하루에 두 개씩 받아보신다라고 한다면 누구나 30% 이상, 40% 이상, 100% 이상 수익을 조금 조금씩 쌓아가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카톡방을 이제 보시게 되시면 매수 시점 요렇게 좀 남겨드리고요. 그리고 코인 이슈에 대해서 나올 때마다 지금 다 알려드리고 있죠. 뭐 영국 소비자 물가지수, 한국 제조업, 기업 경기 실사지수, 그리고 미국 옐런 장관 연설 등등, 그리고 연준 이사 연설, 그리고 미국 GDP, 요거에 대해서 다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많은 이런 혜택들, 많은 도움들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익절 감사합니다. 주말에도 수익 내주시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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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바 7.4% 감사합니다. 오늘은 소고기 먹어야겠네요. 카바 5% 찍고 못 찍었네요. 역시 추천주 1일 1비는 금물. 카바 역시 물려서 고생을 했는데 지금 코인 상승님이 잡아주셔서 수익 많이 받습니다. 혼자 하시면 어렵습니다. 하지만 같이 매수 매도 하시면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왜 재미있어요? 수익이 늘어나니까 재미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다른 코인들도 다 이제 수익을 드리고, 수익 너무 감사합니다. 관리자님도 좋은 관리 하루 되세요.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오늘 익절 몇 번째인지 세 번째 연속 익절이네요. 수익 주말 수익 인증. 와, 다들 축하드립니다. 역시 수익 나니까 기분이 좋네요. 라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여러분들도 크게 수익을 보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요렇게 9월달, 10월달 요렇게 수익 인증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수익 인증을 해드리고 있는데 뭐 보시면 아시죠? 뭐 아크코인 75%, 뭐 엔진코인 뭐 3.78%, 뭐 그로스톨코인 139%, 스토리지 46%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매일매일 이렇게 비트코인에 대한 브리핑까지도 제가 해드리고 있죠. 기술적으로 4,200만원 선 내외부 주요 반등 지점이 예상이 되며 해당 라인 근처에 강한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제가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카톡방 들어오시게 되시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감사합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내드리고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모든 정보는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 약속을 다시 한번 좀 드려보도록 합니다. 여기 코인 상승님 수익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글라스 쓰신 모습이 우리 아들과 똑같네요. 진심이 느껴집니다. 라고 해주셔가지고 카바토큰 14.19% 170만원 정도 수익을 내고 왔어요. 어려운 시장이지만 함께 소통하시면 어떤 시장도 이길 수 있다라는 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코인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 많으신데 투자 보고서까지도 제가 보내드리고 있어요. 고래들과 상어들에 대한 물량들이 얼만큼 들어오는지, 그리고 transaction이 얼만큼 상승을 해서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 어떤 코인이 있는지, 코인별, 섹터별, 고래들에 대한 매집 현황까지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 바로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